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날로 먹는 물리학의 교사 김종윤입니다. 오늘은 일 단원 물질의 구성 단원에서 물질을 이루는 기본 입자 원자 단원을 한번 같이 나가봅시다. 네, 두 번째 단원으로 넘어가게 되었어요. 교과서 페이지로는 십팔 페이지부터 이십 페이지입니다. 교과서를 보면서 하고 싶은 친구들은 교과서를 여기 페이지를 펼쳐놓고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었죠. 우리 주변에 굉장히 다양한 물건들이 있어요. 뭐, 뭐 책상, 의자, 연필 이런 것들을 예로 들었었는데 그런 것들이 무엇으로 되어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게 지난 시간에 아리스토텔레스와 라부아지에의 이야기였어요. 자, 오늘은 이어서 얘네들이 예, 어떤 종류의 것들로 되어 있는지 이야기를 했던 원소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얘네들 하나하나를 뭐라고 부르면 좋을까라는 고민을 했던 과학자들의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 합니다. 이 알갱이들 하나하나를 우리는 원자라고 부르기 시작을 했어요. 왜 그렇게 되는지 오늘 한번 같이 알아보죠. 일단 원자라는 개념을 간단하게 정의를 하고 시작을 하죠. 원자란 물질을 구성하는 기본 입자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구성 성분이라 그랬죠. 그래서 원소의 경우에는 구성 성분인, 예, 성분인 어떤 종류를 의미를 하는 단어이고요. 원자의 경우에는 입자, 알갱이를 의미하는 단어다라는 구분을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원자는 얼마나 작아요? 라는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그림을 준비해봤어요. 예, 교과서에도 있죠? 일 센티미터에 가장 크기가 작은 수소 원자의 경우에는 약 일억 개 정도를 배열을 해놓을 수 있어요. 센티미터로 표현을 하자면 일억 분의 일 센티미터라는 거죠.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물건들은 어떤 알갱이들이 뭉쳐서 있다고 생각되지 않을 정도로 그냥 하나의 통으로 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요. 자, 왜 그러느냐? 이 알갱이들의 크기가 우리가 알갱이라고 인식하지 못할 만큼 너무나도 작기 때문이에요. 다른 과학자들은 그렇다면 기본 입자가 어떻게 생겼다고 상상했을까요? 예, 최초로 이것을 제안했던 돌턴이라는 과학자가 있습니다. 돌턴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언제부터 교사 생활을 했냐면요, 열두 살 때부터 교사 생활을 했어요. 그때부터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자신이 이제 대학교도 준비하고 논문도 쓰고 하는 과정을 거쳤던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예, 돌턴은 천팔백삼 년에 원자설이라는 걸 제안을 합니다. 그때 당시에 돌턴의 생각을 한번 들어보죠.
예, 이렇게 쪼개지지 않는 알갱이를 원자라고 부른 이 개념을 정립한 사람은 돌턴이에요. 돌턴이 이때 당시에 네 가지의 가설을 제안을 했어요. 그래서 궁금한 친구들이 있다면은 어떤 제안을 했는지도 한번 살펴보면 좋을 거고요. 현대에 오면서 이러한 가설들이 많은 변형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거기에 일조를 한 사람이 바로 러더퍼드란 사람이에요. 러더퍼드가 실험을 해보니까 원자보다 작은 입자가 있다는 걸 발견을 했어요. 즉 원자를 쪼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원자를 실제로 쪼개보니까 두 종류의 알갱이로 되어 있다는 걸 찾았고요. 예, 그 중심에 있는 걸 원자핵, 주변에 있는 걸 전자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가운데에는 커다란 원자핵이 있고요. 주변을 전자가 돌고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계 방향 혹은 뭐 반시계 방향으로 말이죠. 이때 선생님, 전자랑 원자핵은 각각 얼마나 크기가 큰가요? 라고 물어보면 이 하나의 원자 안에는 거의 대부분이 빈 공간이에요. 이 지금 그림의 경우에는 원자핵이 굉장히 큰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 실제로는 가운데 거의 점 정도 수준으로 아주 작은 형태이고요. 주변에 있는 전자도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습니다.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다 빈 공간이에요. 그래서 거의 이 원자와 전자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원자의 크기보다 훨씬 훨씬 더 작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원자핵의 경우에는 이 원자 하나의 거의 대부분의 질량을 차지를 합니다. 그래서 어, 비교를 하자면은 전자는 휴지 정도라면은 원자핵은 건물 그 정도의, 그 정도의 무게 차이가 나게 됩니다. 네, 전자와 원자핵은 각각 특징이 있어요. 전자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전하라는 걸 띠고요. 원자핵의 경우에는 플러스 전하라는 걸 띠게 됩니다. 이 전하 개념 여러분 일 학년 때 배웠죠? 전기를 띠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하지만 원자의 종류에 따라서 원자핵과 전자의 전하량이 서로 다릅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몇몇 원소들은 전기를 띠겠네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렇느냐? 원자핵에 들어있는 플러스의 전하량과 전자에 들어있는 마이너스의 전하량이 기가 막히게 서로 일치해요. 예를 들어서 원자핵에 플러스 전하가 두 개 들어있다면 전자에도 마이너스 전하가 두 개 들어있어서 그걸 합쳐져서 만든 그 원자 덩어리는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서로 상쇄되어 전하량이 없는 상태가 됩니다. 예시를 들어보죠. 첫째로 가장 간단한 구조를 가지는 수소 원자를 예시로 들어보았습니다. 가운데 원자핵이 있고요. 그 다음 그 주변을 들고 있는 전자가 있습니다. 원자핵에는 플러스가 지금 몇 개? 한 개 들어있고요. 전자에도 마이너스가 한 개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면은 이거 두 개를 합쳐서 만든 수소 원자의 경우에는 전하량이 얼마일까요? 그렇죠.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서로 상쇄되어서 영이 되겠죠. 다른 원소 하나 더 준비해봤습니다. 리튬입니다.
리튬의 경우에는 플러스가 어, 몇 개예요? 세 개 들어있죠? 그런데 전자에도 마이너스가 세 개 들어있어서 총 전하량은 네, 영이 되겠죠. 하나의 원자는 전하를 띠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오늘 강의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들 퀴즈 준비된 게 있으니까 퀴즈 꼭 풀어오셔야 여러분들 출석 체크가 됩니다. 네, 지금 확인해 보시고 영상을 보면서 푸셔도 돼요. 어려우시다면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한번 제출한 형성평가 문제는 다시 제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적을 수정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문제 푸실 수 있도록 합시다. 네, 오늘 영상 봐줘서 고맙습니다. 수고했어요.